항복하셨습니까? 이게 확실해야 돼요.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께서 사는 것이다.
아멘.
나는 값으로 팔렸다. 난 그래서 이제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이 주시는 생각만 받아서 가르치는 것만 받아서 말하고 행동하고 그분이 주인님이 무엇을 하는가 24시간 관심을 가지면서 하루 24시간을 생활하는 거예요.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보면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누구한테 받았어요? 하나님께로 받은 바 성령의 전이래요. 따라합시다. 나 황우성이는, 나 황우성이의 몸은 성령의 전이다. 황우성이는 죽고 이 안에 이 육체의 몸덩어리에 이 인생에 성령님이 주인이 되어주셔서 이분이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분이 이끄시는데 언제든지 내가 순종하고 이분이 편하게 나를 이끄실 수 있도록, 언제든지 이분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맞게 나를 이끄실 수 있도록 나를 자꾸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내어드려야 돼요. 내 고집이 없어야 돼요. 깍두기 담을 때 무에 알심지가 있으면 깍두기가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아예 버리죠. 알심지는. 알심지가 있는 그 무는요, 버려요, 버려. 그래서 여러분이 고집이나 자존심, 무슨 뭐 계획 이런 게 아니라 그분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게 아주 기초 중에 기초인 거예요. 기초 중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자꾸 반복하는 게 뭐냐면, 이 기초 시작이 안 되면 그 다음 무슨 뭐 지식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기초가 안 되는데 무슨 지식, 알면 알수록 더 교만해지고 더 곁길로 가고 더 딴 데로 새게 돼 있어요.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가게 돼 있어요. 이 기초가 돼요. 나는 죽고 나는 예수로만 산다. 그리고 예수로만 사는 방법을 배운다. 몸에 익힌다 라고 겸손하게 여러분의 몸을 항상, 이게 간절함이에요. 이제 내 힘으로 살 수 없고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이분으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묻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돼? 어떻게 살아야 되지? 목사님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묻지도 않아. 그리고 성령의 인도받는 방법이 어떤 거예요? 관심도 없어.